새로운 커플이에요?
까만 리본은 리본 달린 거로 해. 이대로 그냥 이상하지 않아?
어? 아, 괜찮아, 됐어, 딱 좋아.
이상하지 않아?
아, 괜찮아, 됐어, 딱 좋아.
Hello, baby. Yeah, this is the big
아유, 근데 똑같이 생겼네, 우리. 어, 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생겼어. 아, 아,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똑같이 생겼네.
너무 닮았죠?
오빠보다 끼가 더 많으신 분이세요. 여러 가지로. 평상시에는 사업가 씨이오시고
특별한 날에는 본인의 잃어버렸던 꿈을 찾아가시는 방랑자.
배경음악이 이게 아버님 노래인가요?
어머나. 아, 이게 아버지 뮤직비디오예요.
아, 어머. 좋네, 좋아.
뮤직비디오 찍으셨어요. 저희 모르게 저걸 찍고 오셨더라고요.
저예산으로 찍었네, 저예산으로.
네.
네.
지고 나면 다시 핀다 하지만
저희 아버지가 이제 햇수로 삼 년 되신 것 같고 첫 번째 음반과 두 번째 음반이 있으시고
가수 안치환 씨하고 음악 장르는 전혀 다릅니다.
네, 완전 다릅니다.
네.
한 번 오는 기회다 놓치지.
중저음의 목소리가 매력적인, 음색이 아주 매력적인 뭐 그런 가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방이다.
할머니 다 왔네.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아유, 우리 하은이구나.
아이, 좋아.
하은이 왔어? 젊이도 있어, 저기. 아유, 신발 벗고 들어가 봐야지.
아버지는?
아버지 어휴, 아, 그래, 지금 오늘 지금 아이고, 우리 하은이 왔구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이구, 우리 하은이.
어이구, 하은이 많이 컸네. 할아버지 보고 싶었지?
아이고, 이뻐.
어?
더 이뻐졌네.
아유, 하은이 왜 이렇게 이뻐? 어? 아유.
하은이 바보.
진짜 거의 청년 할아버지시네.
맞아, 맞아. 진짜 할아버지라고 하기엔 너무 젊으셔.
연세에 비해서 굉장히 젊으셔서.
네.
밥 꽂을까?
어.
벌써 꽂아봐.
어, 올챙이. 아니야, 이건 빨간 거. 이거 무슨 색?
나 우리 어머니랑 쌍둥이 같지 않아, 오빠?
아유,
저 교진이 엄마, 우리 며느리 이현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
응?
우리가 잘 아껴두는 거 있잖아.
굴비?
굴비. 이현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굴비야. 그래서 그 굴비 그 명절 때 사놓은 거 지금까지 안 먹고 너 주려고 냉동실에 계속 얼려놨던 거 오늘 꺼냈다.
맞아요. 응.
아, 굴비.
아버지, 저 그거만 있으면 밥 먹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절대 못 먹게 한다. 너만 오늘 주라고. 어? 나는 우리 며느리가 잘 들어왔다고 생각해. 알뜰한 며느리가 들어와서 너무 좋아. 진짜야. 나 그게 진짜 마음에 들고. 옛날에 알아? 예진 엄마. 얘들 둘이 야, 애장언니 민자냐 그게?
네.
네.
어, 그게 청주에서 여기 수자원 공장에서 촬영했잖아.
그쵸.
네.
그날 아버지가 저 밥 사주셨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 밥 사줬지.
네.
아, 아, 아. 머리 스타일 괜찮네, 복고. 아하.
인교진 씨는 지금이 훨씬 어려 보여요.
내가 처음 보는 날이잖아.
맞아요.
야, 내가 보는데 너무 내가 반한 거야, 며느리한테. 진짜 반했어. 너무 이쁜 거야. 그래서 너를 갖다가 이제 딱 이제 막 소이현 딱 쳤더니 네. 아스트레아 소이현 팬카페가 있더라.
아, 와, 정확히 알고 계시.
어? 거기다가 아이디를 생각이 안 나가지고 교진이 아빠 이렇게 놨어.
네, 제 팬카페 회원이셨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이디가 교진아버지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우수 등급 회원.
멋있어, 아버지.
이놈이 오더니 난리 치는 거야. 아버지 이게 교진 아빠가 뭐냐고 막. 어?
아버지가 제일 성공한 팬카페 회원이랴, 사람들이.
그래서 며느리 좀 됐으면 좋겠다 내가 빌었잖아 계속.
와.
진짜 그게 현실이 돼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고 내가 우리 며느리를 참 최고로 사랑하는 거 알지?
그러니까 아버님께서 이제 사람 보시지 않은 거죠. 아, 저 친구가 우리 집에 들어오면은 아주 싹싹하고 잘하겠다 이렇게 이제 보이는
부자가 반한 거네요, 부자가.
얘는 허당이야. 얘는 허당이야.
아니에요, 아버지.
진짜. 야, 근데 이제 하은이가 태어나서.
그쵸, 제가 좀 밀렸죠.
어떻게 어떻게 되니 이제 큰일 났다.
제가 밀렸습니다.
저기 세 분이서 식사하시고 오세요. 먼저 올라갈 테니까.
넌 장인어른하고.
스파링이요?
응.
널 탁 치고 바로 오! 탁 치고 바로 오!
아니요. 어? 야, 이 복싱 게임이 안 되는 거야. 야, 내가 차라리 가가지고 하면은 참.
아버님 똑같아.
똑같으시죠?
근데 옛날에 그 얘기사 장인어른도 지금까지 팔씨름을 져본 역사가 없다 그러고 상견례 때.
어, 맞아. 두 분이 그러셨지, 두 분이.
나도 접은 역사 없어, 진짜요.
그러니까.
나도 접은 역사 없어, 진짜요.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언제 둘이 한번 해봐야 되겠다.
부자가 네. 도발을 많이 하는 성격이시네. 부자가 도발을 많이 하는 성격이셔.
많이.
난 진짜 난 지금도 젊은 애들한테 진짜
그래도 예술 저기 기술적으로 배우신 분하고 게임이 되나?
응?
기술적으로 배우신 분하고 게임이 되나?
응?
난 백 퍼센트 장인어른이야.
그래?
여기가 네. 이게 틀리다니까 아버지.
야, 너, 나 만져봐봐 너. 나 완전 나 돌등이야. 무슨 얘기요.
아 너무 재밌어.
아니 보면 볼수록 인교진 씨랑 똑같아요.
너무 오빠 같죠?
와, 너무 똑같다 근데.
너무 똑같죠?
아버지랑
진짜 똑같아요.
오.
에이 참. 그리고 너 잡아봐봐 임마. 이게 되는 거야. 게임도 안 되잖아 임마. 이게 잡아봐봐 임마. 이게 되는 거야. 게임도 안 되잖아 임마. 아유 진짜 안 돼. 젊은 애들도 안 돼.
아, 나 여기저기서 너무 망신인데 이거.
그러게 오빠.
야, 그러니까 너도 이거는 가서 이렇게 이제 체력을 키워. 어?
두진이한테 지고 장인어른한테 지고 아버지한테 지고 난 누구를 이겨야 되니?
나 이기잖아요, 뭐.
<laughs> 뭐야, 나 지금.
나 이기잖아.
어, 아버지 엄청 세네.
이현아, 이제 자리 좀 한번 마련해라.
네?
한번 팔씨름 한번 해보자.
그럴까요?
야, 이거 완전 빅매치인데?
어.
<laughs> 복싱 음악이네, 복싱 음악.
오빠가 바꿔줬어.
<laughs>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니, 교진이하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야, 너는 웬 그렇게 복싱을 못하냐, 어? <laughs> 이제 그런 얘기하면서 그래서 제가 전화 한번 드린 거예요.
아이고, 다음에 또 뭐 형님이랑 만난 다음에.
예.
형님이라고. 네, 형님이라고 하세요.
음. 아버님도 나이가 위시죠?
네, 저희 아빠보다 네, 네 살 위세요.
예.
다음에 또 뭐 형님이랑 만난 다음에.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갖고 그냥 재밌게 얘기해요. 나 형님이라고 할게.
예.
나 형님이라고 할게.
예. 예, 그래, 형님이라고 그래요. 아이고, 원래 이제.
이제 형이라고 해요.
그래요, 뭐 편안하게 지내시는 거지 뭐.
네, 너무 친하셔가지고.
이제 우리는 진짜 너무 이렇게 가깝다 보니까 뭐 이제 사돈지간이 아니고 막 형 같고 그래서 너무 가까운 것 같아서 좋아요. 그리고 그리고 팔씨름을 한 번도 안 졌다면서요. 우리 그때 상견례 때 그러, 그러셨잖아.
한 번도 안 졌다고.
아, 드디어 나오네.
팔씨름을 한 번도 안 졌다면서요. 우리 그때 상견례 때 그러, 그러셨잖아. 예, 근데 저도 한 번도 져본 역사가 없거든요. 그래서 얘들이 지금 둘이가 그럼 언제 자리를 마련해서 진짜 빅매치를 한번 해보자. 지금. <laughs> 예, 그래서 빅매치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지는 사람이 여행 비용 대는 걸로.
오.
아주 그렇게 아주 우리 하시죠.
예, 알겠어요.
예, 예. 그래요. 하여튼 제가 이거 다 마무리 짓고 또 연락 한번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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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너 이현이 오빠가 좀 잘못 오면.
네.
오빠가 좀 잘못 오면.
네.
저 연락 그, 그 자리에서 해버려. 그, 그 자리에서 해버려.
와.
아, 며느리 바보네요. 며느리, 며느리 바보.
네, 아버지. 들었지, 오빠?
내가 결혼할 때 얘기했잖니. 응?
저는 어머니 아버지가 든든하게 뒤에 계셔가지고 저희 친정 엄마 아빠보다 사실은 제 편이시니까 저희 친정 엄마 아빠는 오빠 편이거든요.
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나는 너밖에 없어 진짜. 나는 너밖에 없어 진짜. 나 분명히 얘기하지만.
아, 진짜 팬클럽 회원이시네요. <laughs>
우수등급.
이놈의 새끼 아주. 얘 사고도 많이 저질렀어. 얘 사고도 많이 저질렀어.
그쵸? 오빠.
아파트에서 이거는 진짜인데 하도 얘가 그 오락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이거 오락실 얘기는 하지 말자.
아버지가?
아니야, 그때 일기 기억나? 일기? 이 아버지가 일기 썼냐고. 일기 기억나? 일기? 그 저기.
아니, 오락 얘기하는데 말을 싹 돌려?
아니, 그래가지고 얘 이렇게 저 담벼락 밑에다가 돌로다가 돈, 저 동전을 거기다 싹 갖다 감춰놓고 돌로다가 딱 눌러놔.
웃겨. 어머.
아무도 모르게 하나씩 하나씩 갖다 쓴 거야.
어머, 어머.
그랬었어. 오락을 그렇게 좋아했어.
그때 한참 그랬어.
그랬구나. 그만큼 오락을 좋아했구나. 근데 내가
엄마한테 물어봐. 얘처럼 난 오락 좋아하는 애는 처음 봤어, 진짜. 아유.
그러니까 지금도 컴퓨터를 그렇게 좋아하잖아요.
아, 나는 어렸을 때 엄마가 김장하실 때 음. 그때 한번 기억나는 때가 있어. 그때 내가 컴퓨터 학원 다녔는데 그때 그때 수강료가 이만 원이었나 만 칠천 원이었나 그랬는데 돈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써가지고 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주는.
학원비.
그것도 뭐 고향, 내가 고향인데 생선 딱 물었으니 어떻게 했겠어. 싹 이제 또 뒤로 싹 이렇게 좀 이제 좀 쟁, 쟁여놨지, 오락실 갔지. 아, 그때 엄마가 장, 그 김장하시다가 학원에서 전화를 받고 딱 이렇게 김장 이렇게 막 하고 막 버무리시다가 막 그 막 이게 벗고서는 막 뛰어들어가서 네 여보세요 그랬는데 이렇게 하고 있다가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연기자랑 표현이 다르다. 오.
완전 저 김치 싸대기네 저기 이제.
네, 죄송합니다. 난 정말 아무 데서 그 배추 쌈 싸 먹고 그냥 먹고 있는데 점점 점점 뒤로 이렇게 가다. 아, 기억나요? 컴퓨터 학원 그거?
그렇지. 그거만 기억나니? 그거만 기억나니?
얘는 오락을 그렇게 좋아했어. 그래가지고 이거는 진짜인데 하도 얘가 그 오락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차도 어떻게 했는지 아니?
얼마나
내가 짜고서. 그리고 얘를 내가 기차를 태웠어. 조치원역에서 태워가지고 너는 오락을 너무 해서 안 되니까 아버지가 대전역에다 버려, 버려야 된다. 어?
아.
대전역에 딱 내리자마자 놓고서 내가 막 뛰니까 이름이 얼마나 잘 뛰는지 나를 쫓아오는 거야. 안 놓치려고. 그러고서 얘를 놓쳤지 내가. 막 울고불고 난리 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얘를 데리고 집으로 온 거야. 그대로 할래 안 할래? 그러니까 얘가 오락을 덜 한 거야.
안 한 건 아니고 덜 한 거네요.
덜 한 거예요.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제가 아버지 어디 가서 버리고 올 수는 없잖아요. 오락 좋아한다고.
아, 나 진짜 버리고 왔어.
<laughs> 어.
네. 응?
하은이도 있는데 그런 얘기 이제 그만해.
네, 얘기해줄게요. 아빠가 그랬었다고.
응.
<laughs>
하은이도 아빠 유전자가 그러니까 나중에 클 때 잘 봐라.
그쵸?
어, 아들. 어, 아버지야. 어. 어, 결혼식 때 축가. 어.
아하. 아, 좋네, 좋아, 좋아, 좋아.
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야, 인마, 아버지가 인마 축가하는 사람이 어딨어, 인마?
아버지.
야, 인마, 아버지가 인마 축가하는 사람이 어딨어, 인마?
아버지.
축가 사랑의 선물 그거 하려고.
너 아버지, 너 축가를 갖다가 사랑의 선물 한다고?
어.
어, 그, 어, 그렇지.
가사가 딱 좋잖아요.
가사는 좋지. 그, 그 가사는 진짜 엄마를 보고 가사를 쓴 거라. 어, 맞아. 그건 좋은 거야.
엄마를 보고 쓴 거예요?
음, 근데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서로 만난 것은 가만히 있어봐. 하늘이 내게 주신 사랑의 선물이여라.
아, 너무 좋아요, 가사가 진짜.
어, 세상 파도 거칠어도, 어, 세상 파도 거칠어도 우리들이 노를 저어 행복의 포구에서 내리는 순간까지 당신과 함께 할래요.
딱이잖아요.
야, 노래는 그래, 좋다.
아, 딱이 딱이잖아요.
아우,
아버님이 그냥 그냥 나이 많은 인교진이네. 어?
정확해요.
그러네.
진짜 너무 정확해요.
그냥 나이 많은 인교진.
네, 그래서 오빠가 아빠 만나면 너무 본인 같아서 말을 못해요.
아, 너무 닮, 어,
아.
네.
너무 똑같으셔.
네.
그리고 인교진 씨 미래가 궁금하지 않겠어요.
어.
그대로 보이니까.
예.
알겠어요.
아,
친구한테 그 나오니까 어차피 그거 해가지고 연습하라고 해야겠다.
응. 응, 그래요?
괜찮죠? 그거 해도?
응, 그래.
알겠어. 뭐 저작권 뭐 이런 거 아니죠?
아이, 저작권은 무슨 나. <laughs>
알겠어요.
그래, 알았다.
아버지 커피에 설탕 넣어요?
나?
넣지 말아.
넣어드릴까요?
아, 넣지 마.
네.
엄마가 뭐라 그래.
설탕.
아, 평소에는 설탕을 더 많이 넣어, 커피보다.
<laughs> 엄마는 설탕. 이리 와, 같이 먹자.
네, 아버지.
이리 와, 너도 와라.
네.
내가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 어려 저 엄마하고 첫 번 만날 때도 생각이 나고 처녀 때는 너무 이뻤어 진짜. 그래가지고 빨리 결혼을 해야 되겠더라고. 잘못하면 놓칠 것 같아.
어머!
그래서 야, 나 제대할 거야.
인교진 씨.
와, 진짜 오빠 같죠?
그래서 그냥 막발 해버렸지 뭐. <laughs> 그래가지고
아, 엄마 얘기는 엄마 그때 고민 많이 했대.
고민 많이 놀랬다.
내 아버지가 가수 된다 그래가지고, 내 아버지가 가수 된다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어. 직장을 다니면서 가수를 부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 거기서.
근데 어렸을 때 꿈이 내가 가수, 가수는 맞아. 그래서 진짜 너무 막 내 나름대로 막 그 내 할아버지가 막 반대를 해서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너무 맞고 그래서 내가 못했어.
그러면은 할아버님한테 막히셨고 결혼해서 어머님한테 반대해서 막히셨고 이번에 하시려고 했는데 또 오빠가 반대해서 약간 좀 오빠가 반대해서 약간 좀 조심하셨다가 그래도 저는 저는 아버지 완전 응원해요.
<laughs> 음. <laughs> 응. 아, 그래?
네.
그래도 네가 혼자라도 응원해줘서 고맙다.
<laughs> 저는
<laughs>
아니, 지.
아버지 너무 멋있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는요, 좀, 그러니까 굳이 굳이 그렇게 하셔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지금에는 좀 제가 생각이 짧았었던 것 같아요.
어.
그때 지금 생각해.
아니, 내가 사실은 너한테 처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 건강이 안 좋은 데가 있었어.
음.
아하.
몸이 좀 안 좋으시군요.
어, 어?
아, 아버지 그거 계속 계속 관찰하고 있는 거죠?
어, 관찰하고 있는데 좀 많이 좋아지고 있어. 그래서 많이 좋아지고 있어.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어, 수술을 좀 보류를 하고 있어, 자꾸.
어, 진짜? 그럼 수술 안 해도 된대?
보류를 하고, 어, 어, 어.
아, 그 그대로 있어서?
그래서 어, 왜냐면 내가 좋은 일을 하고 어, 이렇게 기분이 전환이 되고 내가 하고 싶었던 거 하니까 좀 괜찮아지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어, 그냥, 그냥 하려고.
그럼 계속 하세요, 그냥. 관찰만 잘하면 되지.
어, 그, 응, 자.
파이팅해요.